삼일 저녁 방송입니다. 어, 낮 방송한 지 네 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먹네? 아, 이 직업 아예 좋아. 아이 좋아. 뱃속에 아직도 치즈 돈가스가 움직이지? 음, 여덟 시 삼십칠 분이고요. 오늘 저녁 메뉴는 뼈찜. 조마루 감자탕에서 파는 이제, 이제 저, 전문 이제 전국 체인이죠. 어, 뼈찜이고요. 베이스는 간장입니다. 뭐 당면 보이고요. 뭐 감자 보이고요. 뭐 떡도 보이는 것 같고 양배추도 보이고 뭐 당근도 보이고 뭐 등뼈도 보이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방송 일 년 넘게 하면서 처음 먹어줘요, 뼈찜. 음. 다들 감자탕 먹으러 가고 뼈찜이 궁금하긴 한데 비싸갖고 안 먹잖아. 먹어봅시다. 아, 아 그리고 오늘 먹방 뒤에 아홉 시 사십 분에 엠비엔 청기누설, 어, 거기 재현배로 제가 나와요. 그래갖고 오늘 먹방 뒤에는 그거 이제 같이 시청할 거고요. 어. 한 네 시간 촬영을 했는데, 어, 분량 뭐 한 오 분 나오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당면이지? 아니 뭐 찜닭 같아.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다고? 음, 찜닭 같아. 음, 어씨, 비주얼은 찜닭인데? 아, 틀어드립니다. 같이 봅니다. 어쩜 봉추찜닭 당면 맵기도 딱 봉추찜닭처럼 맵냐? 음, 딱 그 정도 맵네. 음, 봉추찜닭에 닭 대신 돼지가 들어간 그런 느낌? 뼈요, 뼈. 먹어볼게요. 어우씨, 뜨거워가지고. 어우씨. 어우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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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부럽다. 뭐가 부러워? 맛있는데? 음, 괜찮다. 근데 이것도 술 생각난다. 감자탕도 술 생각나잖아요. 이것도 술 생각나요. 청년의 출연이 얼마냐고? 천만 원. 일억? 아, 출연료가 뭐가 중요해. 음, 출연료가 뭐가 중요해. 안 돼, 술 먹으면. 음, 술 먹으면 안 돼. 음.
잠깐만요. 쟤 뭐 이상한 거 썼네 또. 싸매. 누나, 오늘 중요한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인데 티비가 안 나와. 고쳐줘. 운이. 어머, 그러니? 누나 컴퓨터로 야구 봐. 싸매. 헐, 티비보다 훨씬 깨끗하고 잘 나와. 운이. 그렇지? 야구 동영상 생각날 땐 청양배추 피씨. 뭐라는 거야. 밥 먹겠습니다. 청양배추 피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이버 검색 청양배추 피씨. 아, 이거 사러 갔다 오느라고 지금 비랑 땀이랑 다 섞였어요. 오자마자 방송을 켜가지고요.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이게 아직도 김이 나는 거야. 원래 배달 안 돼요, 조마루. 아이씨. 다 살이지, 이거. 똥까가 뭐야? 떡도 있네? 떡도 하나 먹어봐야겠다. 음. 맛은 딱 진짜 봉추찜닭 아시죠, 다들? 그 베이스 양념에 매콤한 것도 딱 그 정도예요. 봉추찜닭도 간장 베이스인데 매콤하거든. 거기에 이제 닭 대신 뼈가 들어간 느낌? 점심에는 치돈하고 쫄면 먹었습니다. 깍두기? 아, 깍두기 되게 많이 줬다. 근데 에이, 내 젓가락 사망했네. 근데 뼈가 그렇게 부드럽진 않다, 야. 뼈찜 다야수저들이나 먹는 음식 아닙니까? 좋겠네요. 금수저, 다야수저, 비젠, 음, 이만 육천 원밖에 안 해요. 뭐 뼈찜 하나 먹는데 다야수저 타령이야. 뭐 오성급 요리도 아니고. 여러분, 나 잠깐만 사라질게요. 아니요, 시청 조마루입니다. 저 시청 살아요. 그 낫두루 사거리에 있는 시청 시내의 조마루.
손으로 먹는 게 맞긴 한데 뜨거워서. 강태 기준은 매니저 맘대로겠지? 응? 제주도에 이런 송중기도 있네. 저런 건 강태. 어. 강태 기준 나왔네. 와, 맛있다. 이거 감자탕 말고 이거 먹어야겠다. 와사비장은 필요가 없네. 통풍 관련, 통풍. 그, 통풍 걸린 분, 실제 있어서 있는데, 그분 이제, 그분이 이제 어떻게 해갖고 통풍이 걸렸냐, 제가 그거 재현했어요. 네, 소자예요. 이만 육천 원. 소자랑 대자밖에 없대. 대자는 차마 먹을 수 없을 것 같고, 오늘 낮방송 늦게 해갖고, 그냥 배불러갖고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또 먹으니까. 아직 뱃속에 치돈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음, 깍두기. 시청, 조마루, 제주도 시청, 시내 조마루 사장님이 그렇게 이뻐. 유부녀 같은데, 인상도 좋고, 착하시고 이쁘더라고. 음. 이뻐서 사 먹는 건 아니야. 음. 유부녀이기 때문에, 유부녀, 유부녀일 거야. 음. 뭘 헐 역시나냐. 음. 아루 형님 어서 오시고요. 면 좀 먹어볼까? 당면? 아, 근데 당면은 좀 에러다. 어, 당면이 좀, 당면은 솔직히 별로야. 음, 당면은 솔직히 좀 별로야. 아까 한번 집어 먹었다가 별로여서 안 먹는 건데, 음. 밥은 뼈 다 먹고. 와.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추천 오전 후에 다운받 한 번씩 꾹꾹꾹 돈 안 듭니다. 방에 사백 분 넘겼는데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진짜 누르시면 알람 갑니다. 아, 너무 덥다. 온몸에 땀이야. 사러 갔다 와갖고 비 맞고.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비랑 땀이랑 섞였어요. 막 요새 장마라 왔다 갔다 해갖고 우산 안 들고 사러 갔다 왔거든. 배달이 안 돼요, 조마루가. 음, 저 방은, 제 방은 선비방입니다. 뒤짐지들 쥐고 오세요. 음. 뭐 말만 하면 강퇴하면 안 보시면 됩니다. 음, 제 방은 선비방입니다. 하루에 두 번씩 씻어. 음. 음. 하루에 두 번 씻는 게 맞는 거잖아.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음. 아, 잘 익었네, 이거는. 노랑머리일 때랑 이미지가 많이 달라졌네요. 옛날 흑역사 꺼내지 말자. 음. 굳이 옛날 흑역사를, 음. 난 노랑머리 적이 없어. 항상 검은 머리였어요. 방에 몇 명 있는데? 아, 무슨 방에 사백십칠 명 있는데 뭐 채창 수위는 뭐 천 명이야. 눈썹이요? 다듬습니다. 남성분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미용실 가갖고 머리 자를 때 눈썹 좀 다듬어 주세요 하면 다듬어 드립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래. 주말이고. 유튜브 잘 보고 계세요? 음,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오늘 먹방 뒤에 청계눈살 같이 봅시다. 거기 재현 배우로 나오니까. 와, 뼈 기가 막히게 크다. 뜨거워, 뜨거워, 씨. 어후, 씨. 같이 볼 겁니다, 오늘 청계눈살.
네 시간 촬영했는데 통편집하면 서로 울지. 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쫓겨난 거 그거 일 위 하고 싶, 싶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벙어리 주지 말고 지금부터 추방 눌러. 음. 네 시간 촬영했으면 아마 많이 나오면 오 분에서 십 분 분량 나올 거예요. 천영배수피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캬, 스폰바. 음, 네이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아, 아, 더 뒤질 것 같아. 아, 맛있는데, 아, 낮에 먹은 치즈 돈가스가 올라오네? 근데 계속 들어가네? 맛은 있네. 아, 이거 감자탕하고 또 묘한 맛이 다르다. 찜닭도 아닌 게 맛이, 음, 감자도 먹어봐야겠네. 맛이 묘하네. 찜닭보단 맛있네. 찜닭도 반마리에 만 구천 원인데 봉추 찜닭, 씨. 차 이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앞으로. 배달이 안 돼갖고 근데. 뼈찜은 뼈를 당면과 이것저것 야채 넣고 찐 거. 감자탕은 끓인 거. 그 차이 아닐까요? 머리가 왜 그러긴. 음식 사러 갔다 와서 그렇다고. 음식. 지금 장마잖아요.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래요. 타이밍을 잘못 맞췄어. 감자는 강원도 감자 맛있어요. 먹어보셨나요, 그 자식님? 그 마트 가면 강원도 감자라고 파는 거 강원도 감자 아닙니까? 그건 그 강원도 가서 먹어보진 않았는데 마트 가서 사는 감자 먹어봤지. 강원도 감자라고 팔잖아. 국물하고 먹어야겠다. 감자는 좀 심심하다. 당면 맛 없어요, 생각외로. 당면 그래서 많이 남은 거예요.
아, 매워. 매워요. 봉추찜닭처럼 매콤합니다. 간장 베이스인데. 있어봐. 아, 양배추는 먹기 싫다. 감자 일로 오고. 아, 이거 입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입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밥 비벼 먹을 건데. 아, 고기가 얼마 안 되네? 깍두기. 미안한데요. 나 저글 한 번만 읽을게요. 밥 비비기 전에. <clears throat> 존경하는 형님, 저희 아버지께서 형님 방송을 보시며 항상 깊은 감명을 받으시고 덤으로 건강해지십니다. 하지만 그런 저희 아버지께서 시력이 많이 퇴화하신 관계로 좋은 화질로 보고 싶다 하십니다. 저희 아버지를 위해 큐큐 일주일이라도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돋보기 사드려, 돋보기. 아, 돋보기를 사드려? 음. 돋보기를 사드려야지. 밥 비빌게요. 아빠 판에 큐큐 받으려고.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저런 부류가 어딨어. 요새 어그로도 가지가지죠. 감자를 으깨고. 어, 간장 베이스 국물인데 밥 비비면 맛있지. 아니, 맛 없을라나? 맛있을 거야. 이쪽은 당면과 지금 양배추가 좀 남아있긴 한데 워낙 풀을 별로 안 좋아해서요. 당면은 솔직히 맛이 별로고 좀 먹었는데 이러고 단무지 올리고 단무지란다. 깍두기. 와, 내 촉성! 아. 음. 이 사람 엊그제 열다섯 명 보던데 벌써 삼백 명 보나. 야! 나 일 년 넘게 방송했어. 나 그리고 아프리카 베스트 비제이야. 그러지 말자. <clears throat> 저기요, 앞에서 밥 먹고 있는데 그 앞에서 아재개그 해대면 내가 당신들을 추방할까요, 안 할까요? 응? 아니, 나는 밥 먹고 있는데, 응? 비가 내가 소, 소를, 비, 비와 내가 소를 세면 뭐 비엔나 소시지 저러고 있고. 그러지 말자. 응? 그러지 맙시다. 밥 먹고 있잖아. 음. 이것들이 욕을 하면 추방하니까 아재 개그 하고 있어, 이제 내 방에서. 아, 눈에 땀 들어가. 아, 이 와중에 생긴 거 많이 나아졌네. 야, 이 기집애야. 네가 남의 얼굴 평가한 때야, 지금? 어? 야, 확 그 자식 입술처럼 생겨가지고, 씨. 네가 지금 남의 얼굴 평가할 때야? 힘내, 임마. 형도 살아. 응? 저희도 비 왔다 안 왔다 막 계속 그래요. 이쁘다. 내일 제주도 간다. 내일 비, 내일 비 이백 밀리미터 내린대. 축하해. 비행기 뜰란가 모르겠다. 와, 내일 제주도 간다. 음, 내일 이백 밀리미터인데 비. 비행기 안 뜰 것 같은데? 얘 언제부터 이렇게 사람, 뭐, 뭔 소리야.
아, 혀가 짧아서 안 되네. 영자 언니가 식이방송 상단에 안 띄워줬어요. 그리고 오늘 먹방 뒤에 그거 할 거예요. 청진우설 아홉 시 사십 분에 재연 프로그램, 음, 나 재연 배우한 거 같이 봅시다. 잊지 마시고 꼭 보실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예, 제주도도 많이 습하죠. 비가 내리기 때문에. 어느 동네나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하면 습해요. 에어컨이 지금 풀파워 십팔 도인데 음식과 앞에 이 조명과 위에 조명과 아, 땀이 식을 생각을 안 하네. 가뜩이나 음식도 매콤하고 아, 맛은 있는데. 토요일 일 박 이 일 서울 에버랜드 캐리안베이 가는데 비 오면, 비 오면 애떡임? 애떡이 뭐야? 감자탕이 지금 먹는 건 뭐예요? 이거 뼈찜인데? 감자탕이 아니고? 뼈찜 간장 베이스에, 그러니까 간장 소스 베이스에 이제 밥을 비빈 거죠. 처음 오신 분들 채팅 치고 노시는 거 다 좋고 다 감사한데요. 음, 질찬 눌러주시고 추천도 눌러주시고, 질찬은 돈이 안 들어요. 추천도 그렇고 추천같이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음, 돈 안 되는 건 좀 한 번씩 누릅시다. 그리고 뭐 쏘다 남은 찌끄러기 한 개짜리 배풍 있으면 좀 싸주시고요. 음, 참 사람 대비 참 실속이 없어요. 음.